오늘은 레이스먼트라는 압구정에 있는 이제 러닝 편집샵에 왔는데요. 여기는 요즘 핫하다는 브랜드들이 엄청 많이 모여 있고요. 그 외에도 요가, 러닝, 명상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체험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오늘 저희가 받아볼 체험은 고지대 훈련이에요. 고지대 훈련은 많이 흔하지 않은 훈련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한번 체험도 해보고 저희 발 분석 통해서 어떤 러닝화가 잘 맞는지 지금 혹시 러닝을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어떤 걸 고민을 하고 계신지 저희가 한번 대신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Let's go.
여기 샵을 안내를 드리면은 지하는 발 유형 분석을 하는 곳과 피팅 룸 그리고 로드 레이싱 이런 제품들이 있는 것 같아요. 1층에는 트레일 러닝을 위한 제품들이 있는 것 같고 2층에는 저희가 오늘 체험할 고지대 훈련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또 가민이 있어요. 제가 함께 러닝 하시는 분들이 가민을 굉장히 추천하더라고요. 일단 러닝을 한번 시작하면은 장비들 욕심이 많이 생긴대요. 신발부터 해서 선글라스 그리고 이제 가민까지.
가민은 일단 종류가 굉장히 저기능부터 해서 고기능까지 되게 옵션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 저도 써보진 않았는데 러닝 하시는 분들이 추천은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기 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저희 같은 러닝 초보자들을 위해서 가이드라인이라고 할까요? 이런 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는 러닝은 저희 발 분석 한번 한 다음에 추천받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눈여겨보는 신발 있었죠? 요거 아주 추천을 많이 받았어요. 뉴발란스.
오.
우와 이거 완전 제 스타일. 뭔지 맞춰보세요.
제가 갈, 제가 갈까요?
핑크 아니야 핑크? 현지 핑크?
맞아요, 맞아요. 저 반짝이 글리터.
어 근데 이거 이쁘다.
그니까요. 대표님의 러닝 목적은 무엇인가요?
이런 것도 저의 러닝 목적은 제가 요즘 bulk up 중이잖아요. 그리고 저는 땀 흘리는 게 목적이에요.
네, 네. 네?
아무 생각하지 않고
이제 보통 이제 러닝화를 고를 때 이런 <laughs> 목적을 물어보면 어디서 달릴 건지 몇 킬로 달릴 건지 페이스를 어떻게 할 건지를 물어보시는데
그런 것보다 저는 러닝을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이 생각을 좀 정리하고 땀을 쫙 빼고 심신을 좀 단련시키는.
이따 이따 좀 당황하시겠는데요?
아, 이랬어요.
딱.
아, 어 여기 되게 좋은 게 발볼 유형에 따라서도 또 나눠졌어요. 아 근데 이게 너무 궁금해요 진짜 오프셋이 뭘까?
음, 오프셋은 앞이랑 뒤에 굽 차이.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너무 궁금했어요. 우와, 와 여기 스태프분들은 다 러닝을 해야지만 스텝이 될 수 있는 건가 봐요. 아 근데 좋다. 뭘 신으셨는지.
그러게요.
그럼 저희 고지대 훈련을 일단 한번 해보러 가볼까요?
그러면
저희가 오늘 체험을 해볼 하이폭시아인데 하이폭시아란 고지대 환경을 재현한 챔버 안에서 트레드밀을 달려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는 운동 방법입니다. 짧은 시간에 낮은 강도로 고효율의 운동이 가능해 다이어트 목적의 운동으로도 사용되고 있다고 하는데 대표님 살 빠지시겠는데요?
음, 정 이게 문진표인데 솔직하게 답변해야 됩니다.
다 했습니다.
네,
오.
우와.
한 번씩. 근데 얘가
산소 포화도가 혹시 어떤 건가요, 정확히?
내, 내 몸에 얼마나 산소가 돌고 있는지.
아,
지금은 97에서 98. 이게 거의 보통 평균적인 수치.
건강하시네요.
그럼요. 꼭.
보통 그냥 산소 포화도가 낮게 나오시는 분들은 이미 여기가 아니라 병원에 계실 거예요.
아, 왜?
98?
어, 98. 아, 다행이다.
네.
그 이게 뭐라고 긴장을 했어.
어,
네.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들어가시면 이제 점점 이제 고도가 올라갈 거예요. 일반적인 저희 평압의 환경은 산소 농도가 20.5 정도 돼요.
어,
우리나라는. 여기서 흡기를 할 때는 산소를 들여마신 양이 100%라면은 이제 여기는 지금 3000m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3000이 됐을 때는 흡기를 하셨을 때 약 70% 정도 준비되셨나요?
어, 어. 네.
네.
오.
들어보시고 오늘 여기 처음 오시기도 했고 하니까 러닝 입문 프로그램으로 체험하시고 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네.
네.
그러면은 준비되셨죠?
네, 준비됐습니다. 30분을 그럼 뛰는 건가요?
네.
아, 너무 오래 뛰는데? <laughs>
편하게 뛰시면 돼요.
근데 제가 뛸 때 한 5, 7km 정도 뛰면 골반이 아프던데 뭐가 문제일까요?
네. 네. 골반이요?
네. 한쪽 골반만 아파요.
골반. 일단은 뭐 잠시만 제가 한번 뛰는 걸 볼게요.
네.
네, 어떻게 뛰시는지.
어, 저도 이따가 저는 무릎이 아픈데 한번 봐주세요.
아, 네. 하이폭시아에서의 러닝 진단까지.
아, 죄송해요.
아, 가능합니다.
네, 공...
가능합니다.
여기 최, 레이스먼트 최고.
최고, 최고.
근데 이 고지대 훈련이라는 게 uphill이 아니라 그냥 그 지대만 높은 데를 뛰는.
그렇죠. 저희 나라는 사실 지대가 높은 나라는 아니잖아요.
네.
산이 많기는 하지만 최고에서는 산소 농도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네. 아.
산소 농도를 떨어뜨려서 고지대의 환경과 유사하게 만드는 겁니다.
음. 대표님 지금 페이스 올라가셨군요.
어, 이제 8로 됐어.
소리가 달라졌어.
아직까지는 뛸만 합니다.
이게 5분마다 페이스 올라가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안 지루하고.
이런 그 시스템은 그러면은 레이스먼트에서만 제공을 해주시는 건가요?
네. 저 저희가 다 차트 정리해가지고 집어넣는 거죠.
아, 그래서 이게 좋은 게 이게 그냥 러닝 머신 같아 보이겠지만 그게 전혀 아니고 이 세팅해준 값을 토대로 저는 그냥 그 페이스에 맞춰서 뛰기만 하면은 속도나 시간에 맞춰서 또 속도도 좀 조절을 해주고 페이스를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이 머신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도 여기를 담당하면서 경험한 걸 토대로 말씀드리자면은 환기를 다 시켜놓은 상태에서도 여기서 뛰고 그다음에 지금 이 상태에서도 뛰고 했을 때는 어 사실 뛸 때는 잘 못 느껴요.
네.
근데 이제 이걸 다 마치고 퇴근을 하는데 이, 이 정도 했으면 회복이 될 법한데 왜 회복이 안 되지?
오.
약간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은 3000m로 세팅이 돼 있지만은 3500m도 해보고 4000m도 해봤는데 어지러워요.
아.
네. 확실한 거는 3000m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확 와요.
아.
네. 어지럽다.
오, 오, 갑자기 살만해졌어. 아니 근데 나는 이게 10에서 7로 가고, 그러니까 이게 10, 빨라 17, 5 이렇게 갔는데 좀 살짝씩 어지럽네. 컨디션이 별로 안 좋나 봐.
저는 9 됐을 때 몸이 좀 풀렸어요. 그러니까 8에서 9 올라갔을 때 살짝 힘들고 9에서 10 될 때 몸이 좀 가벼워지는 느낌?
제가 그렇게 보려고 한 건 아닌데 처음 오셨을 때보다 얼굴이 살짝 노래지셨어요.
네. 아, 아, 노래진 게 안 좋은 건가요?
그럼요.
좋은 건 아니에요.
아, <laughs> 노래 뭔가 문 열고 나가면 되게 몸이 가벼워질 것 같은 느낌?
나가시면 느끼실 거예요.
아, 느껴요.
와, 약간 해방된 느낌?
아. 그래도 오늘 30분 같이 해가지고 되게 쉽게 얼굴은 노래졌지만 어, 저 비정상입니다 지금.
이거 보면 지금 포화도가 91이 나오는데 비정상까지는 아니지만 아까 시작하셨을 때 98보다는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네, 엄청 떨어졌다. 예.
어, 여기는 99, 98.
어, 더 거의
거의 지장을 약간 안 받으셨네요.
나 근데 그 그러니까 내가 이게 그 소- 속도가 확 떨어졌을 때 한 번 어지러웠고 또 떨어질 때 또 어지러웠어.
예. 와, 어지러워요. 네. 여기가 한 시간에 18,000원.
오.
이거든. 그러니까 이, 이거 한 타임 하는데 18,000원이거든요.
한 시간에 18,000원.
그래서 좀 심폐지구력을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단기성으로 끊을 수 있기 때문에 오셔서 체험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이색 데이트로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데이트도 좋겠다.
그쵸?
짧고 굵게 끝내고 싶은 분들은 여기 와, 오셔가지고 좀 더 빡세게 뛰면 훨씬 더 시간도 아끼고 돈은 조금 들긴 하지만 시간 아끼는 게 좀 큰 것 같습니다.
어, 어. 이게 헬스장에서도 혼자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재미가 없잖아요, 아무래도.
재미 너무 재미없지.
그쵸?
너무 너무.
그런데 이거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랑 하는 것도 아니고 처음 뛰시는 분들이 시티 런 뛰면 한강 가면 사람 너무 많아서 싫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안전하게 코치님 계신 데에서 훈련도 할 수 있으니 저는 러닝 초보에게도 추천을 드리고 더 러닝을 잘 하고 싶은 고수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체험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발 분석을 해보러 갈 텐데 이게 제가 제일 무난하게 잘 신고 있는 러닝화인데 발 분석하면서 자세하게 이게 정말 저랑 맞는 건지 좀 더 업그레이드 하려면 어떤 신발을 신으면 좋을지 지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어, 알고 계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른쪽이 좀 더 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정도면은 3mm 이상 차이 납니다.
어, 이거 이쁜데 이거? 디자인도 이쁘고 결제 완료했습니다. 여기 태그해서 올려주세요.